현재 손흥민 선수가 엠엘에스 무대에서 보여주고 있는 퍼포먼스는 단순한 폼 회복이라는 표현으로는 부족하며 오히려 새로운 경지에 도달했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리그 데뷔 후 팔 경기에서 열 골을 폭발시키고 경기당 평균 일 점 이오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는 그의 활약은 엠엘에스 전체를 뒤흔들고 있으며 벌써부터 시즌 엠브이피 후보로 거론될 정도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그의 득점 방식입니다. 토트넘 시절 전매특허였던 폭발적인 스프린트 후 마무리 능력은 더욱 날카로워졌고 여기에 더해 이전에는 다소 부족하다고 평가받던 연계 플레이와 결정적인 찬스를 창출하는 시야까지 향상되었습니다. 축구 통계 전문 매체 옵타의 시뮬레이션 데이터에 따르면 손흥민이 엠엘에스에서 기록하고 있는 기대 득점 대비 실제 득점 수치는 리그 최고 수준이며 이는 그가 단순한 운이 아닌 탁월한 기술과 결정력을 바탕으로 득점을 양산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트넘 복귀를 반대하는 외신들은 그의 엠엘에스 후기 시즌 폼, 즉 득점 부진과 체력 저하가 두드러졌던 과거 위 데이터를 근거로 들고 있다는 점에서 이 분석의 모순은 극대화됩니다. 이는 언론이 한 선수의 현재 가치를 객관적으로 평가하기보다 클럽의 장기적인 재정 계획이나 이미 결정된 전술적 방향에 억지로 끼워 맞추려 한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는 지점입니다. 심지어 영국의 저명한 축구 평론가인 조차 손흥민의 현재 득점력은 토트넘이 당면한 공격 문제를 즉시 해결할 수 있는 만능 열쇠인데 이를 향수로 치부하는 것은 냉정한 분석을 가장한 자기모순이라고 강하게 지적했을 정도입니다. 이처럼 개인의 압도적인 성과가 클럽의 미래지향적 전략이라는 명분 아래 냉정하게 배제되는 현실은 현대 축구에서 레전드의 가치가 얼마나 빠르게 상품성으로 환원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충격적인 사례입니다. 현재 토트넘 홋스퍼의 경기력을 분석하면 팀워크 및 공격 조직력 측면에서 심각한 균열이 발생하고 있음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현재 토트넘의 리그 순위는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공격수들이 아닌 수비수들의 득점에 과도하게 의존하는 기형적인 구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센터백인 미키 반더벤이 팀 내 최다 득점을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은 토트넘의 공격 라인이 얼마나 심각한 부진에 빠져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통계입니다. 이 통계는 단순한 흥미 요소가 아니라 팀의 전술적 설계와 선수들의 역할 분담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음을 시사합니다. 공격수들이 슈팅 기회 창출에 실패하고 상대 수비 라인을 무너뜨릴 창의성과 결정력이 결여되어 있다는 명백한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전술 분석가들은 토트넘의 평균적인 박스 안터치 횟수가 시즌 초반 대비 이십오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는 데이터를 제시하며 이는 결국 최전방 공격수의 고립과 측면 공격의 단조로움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손흥민 선수의 엠엘에스에서의 활약이 더욱 충격적인 이유도 바로 이 지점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는 고립된 상황에서도 스스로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는 개인 전술의 완성도를 갖춘 선수입니다. 팀의 조직력이 흔들릴 때 한 선수의 클래스가 경기를 뒤집을 수 있다는 점에서 손흥민은 토트넘이 지금 당장 필요로 하는 와일드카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외면하는 토트넘의 결정은 클럽이 공격진의 현재 파국적인 팀워크 문제를 단기 임대로 해결하려 하기보다 장기적인 영입을 통해 새로운 시스템을 구축하겠다는 전략적 도박을 감수하고 있음을 의미하며, 이는 팬들에게는 답답함과 함께 불안감을 안겨주는 충격적인 전술적 판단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토트넘이 손흥민의 복귀 가능성을 사실상 배제하고 있는 배경에는 감성보다 실리를 최우선으로 하는 다니엘 레비 회장의 경영 철학 및 신임 감독의 장기적인 전술 계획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해석됩니다. 외신들이 잘못된 결정이라고 단정하는 핵심 근거는 손흥민을 둘러싼 단기 계약의 비효율성과 미래 자원과의 충돌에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임대가 논의될 수 있는 시점은 일월 이적 시장이 열리는 시기이며, 이는 기껏해야 일월부터 이월 말까지 약 두 달 남짓한 짧은 기간입니다. 이 짧은 기간 동안 팀에 합류하는 엠엘에스 스타에게 지불해야 할 높은 임금과 그의 합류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기존 선수들의 출전 시간 감소 및 불협화음 등의 간접 비용을 토트넘 수뇌부는 매우 냉정하게 계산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토트넘은 현재 이십 대 초중반의 젊은 유망주들에게 투자하여 팀의 장기적인 체질 개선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미 영입된 마티아스 텔과 같은 젊은 선수들에게 꾸준한 출전 기회를 부여하여 그들의 잠재력을 폭발시키려 하는 상황에서 손흥민이라는 거물 위 일시적인 합류는 이러한 성장 플랜에 혼란을 줄 수 있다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해외 축구 이적 시장 전문가인은 토트넘은 지금 당장의 박싱데이 지옥 일정보다 삼 년 후에 유럽 대항전 우승권 팀을 만드는 데 집중하고 있다. 손흥민은 분명한 해결책이지만 그들의 장기 비전에는 맞지 않는 단기적인 예외일 뿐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즉, 토트넘의 결정은 손흥민의 능력을 평가절하한 것이 아니라 클럽의 전략적 지향점을 명확히 하고 그 원칙을 흔들지 않겠다는 극도로 냉정한 비즈니스 결정이며, 이것이 바로 외신들에게 배신처럼 보이는 충격적인 이유입니다. 토트넘이 손흥민의 복귀를 향수나 카메오 수준으로 깎아내리는 냉정한 분석을 내놓고 있는 바로 이 순간, 스페인의 거함 바르셀로나가 손흥민에게 강력한 관심을 표명하고 있다는 소식은 토트넘의 전략적 판단이 얼마나 역설적인 상황에 놓여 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바르셀로나는 최근 주축 공격수들의 잇따른 부상으로 인해 공격 depth에 심각한 문제를 겪고 있으며, 특히 창의성과 측면에서의 돌파 능력을 갖춘 즉시 전력감 보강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영국 매체 더 하드태클 이 보도했듯이 바르셀로나는 손흥민이 팀의 마법을 부릴 수 있을 것이라고 평가하며 그의 현재 가치를 최고 수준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바르셀로나가 단순히 단기적인 부상 공백을 메우는 용도로 손흥민을 보는 것이 아니라 과거 데이비드 베컴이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했듯이 엠엘에스 스타의 유럽 리그 복귀라는 상징성과 함께 그의 클럽 레벨에서의 풍부한 경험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토트넘이 그를 지난 시즌 부진했던 노장 선수로 치부하며 외면하는 반면 바르셀로나는 그를 챔피언스리그급 즉시 전력감으로 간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극명한 관점의 차이는 토트넘의 장기 전략이 현재의 승리 가능성을 얼마나 희생하고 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지표가 됩니다. 만약 손흥민이 바르셀로나 유니폼을 입고 스페인 라리가 무대에서 토트넘 복귀를 반대했던 외신들의 예측을 비웃듯 맹활약한다면 토트넘 수뇌부의 이번 배제 결정은 단순한 전략적 오판을 넘어 클럽 레전드와의 관계를 파탄낸 역사적인 실수로 기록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복귀 논란은 결국 현대 축구에서 클럽 레전드의 가치가 어떻게 재단되는지에 대한 가장 비극적이면서도 냉정한 사례를 제시합니다. 손흥민이 간절히 원했던 작별 인사는 단순한 인사를 넘어 팬들과의 정서적 유대감, 그리고 선수로서의 마지막 자부심을 확인하고 싶었던 인간적인 욕구였습니다. 반면 토트넘 수뇌부와 일부 외신들이 내린 결론은 이러한 감성적 가치를 영으로 수렴시키는 차가운 수익성 및 전술 적합성 계산이었습니다. 토트넘이 손흥민의 복귀를 막는 진짜 속내는 감정을 배제한 클럽의 장기적인 승리 시스템 구축이라는 대의명분 아래 과거의 영광과 감성적인 부채를 모두 청산하려는 탈레전드화 실험을 강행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클럽은 이제 어떤 한 선수에게 의존하지 않는 오로지 감독의 전술과 젊은 선수들의 잠재력에만 기댄 새로운 시대를 열고자 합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손흥민이라는 가장 뜨거운 심장을 차갑게 내치는 행위는 팬들의 충성심과 클럽의 전통이라는 무형의 가치에 심각한 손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축구 평론가이자 팬 문화 연구자인은 토트넘은 트로피를 얻지 못하더라도 손흥민에게는 인간적인 예우를 보여줄 의무가 있었다. 이번 결정은 수많은 팬들에게 토트넘은 성공이라는 결과만을 쫓는 영혼 없는 비즈니스 집단임을 스스로 증명한 충격적인 배신 행위로 기억될 것이라고 통찰했습니다. 이 영상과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토트넘의 냉정한 전략과 손흥민 선수의 인간적인 바람, 그리고 바르셀로나의 관심까지 이번 사태는 쉽게 결론 지을 수 없는 복잡한 감정과 논리가 얽혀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충격적인 토트넘의 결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